금방이에요, 금방. 근데 이게 참 재밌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얻을 수 있는 게 나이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진짜야. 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얻을 수 있는 게 나이인데, 그래서 나는 이제 우리 저번에 오륜가에서도 배웠지만 나이가 많으면 대접해야 될 이유가 있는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얻은 거에 대해서 왜 존중을 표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면 이렇게 가야죠. 예, 나이 값을 하시는 분은 존중하는 게 맞죠. 근데 나, 아무것도 안 한 나이 하나만 있다고 해서 존중할 이유는 없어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에 대해서 어, 집에 가서 엄빠한테 그렇게 하지 말고 저에 대해서는 그렇게 평가해 주셔도 된다는 거지요. 참고로 나는 젊으니까 별로 안 먹었어. 어, 너그러이 봐줘. 젊어. 나 이제 젊다는 얘기도 못한다. 야, 나, 나 어떻게 하냐. 니들, 니들 군대 가면 나 마흔이요. 어떻게 하냐. 큰일 났다. 어, 한 것도 없는데 나이만 먹고. 어떻게 하지? 그래서 뭐라도 이게 사람이 확실히 여러분들은 입시라는 확실한 목표가 있잖아. 나도 어, 목표가 있어야 이제 나도 열심히 살겠죠. 그래서 대학 교수를 꼭 언젠간 해봐야지. 대학 교수 만나요. 고려대에서 나 써준대. 정확히는 고려대에서 써준다는 게 아니라 어, 우리 지도 교수님이, 스승님들이 어 박사하면 시강사 시켜줄게 해서 어 진짜요? 어 저기 세종 캠퍼스부터 와. 그래서 아 예 예 예. 그래서 가겠습니다. 네, 세종 캠퍼스에서 만나요. <laughs> 안암으로 가고 니들은 어, 니들은 안암으로 가고 어. <laughs> 좋은 학교 많죠. 야, 나 잘 몰라서 그런데 그 조치원 캠퍼 고려대 조치원 캠퍼스는 그 입결이 어떻게 돼? 정시나 수시 기준 했을 때 몇 등급 정도 나와야 돼? 나 아예 몰라.
십 점대 아닌가요?
아 진짜? 야, 쉽지 않. 아, 야, 야, 절대 나 무시 안 했어 그 학교. 어, 아유 어렵네. 야, 야, 삼 등급이 상위 몇 퍼센트인지 알지? 상위 십이 퍼센트가 삼 등급이잖아. 십일 퍼센트가 이 등급이잖아. 그러니까 백 명 중에 십이 등 하면 삼 등급이야. 야, 이거 인재들이 거기 있었구만. 음. 그러면 조, 어, 조치원 캠퍼스는 연세대 다음 정도 넣어주면 되겠네요. 어, <laughs> 연세대 장을 겨룰 만한 학교인 것 같습니다. 좋은 학교네요. 아참, 연- 연세대도 분캠 있지.
네.
원주에 있지, 원주에.
원주.
원주가 강원도인가?
네.
하, 거기는 공기도 좋고 물도 좋고.
제가 그 아직 공부를 본격적으로 궤도에 오르기 전에, 그러니까 고이 때쯤이었, 아, 니들 나이구나. 고이 때쯤에 내 점수로 갈 수 있는 학교가 많지 않은 거야. 근데 내가 그 가고 싶은 과가 있었거든. 근데 없어. 내 지금 현재 고이 때 내 성적으로 갈 수 있는 학, 그 과를 갈 수 있는 학교는 없더라고. 그래서 육지에는 없었어요. 섬에는 있더라고. 제주대는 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 진지하게 제주대 한번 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 엄마가 개소리 말라고. 완전히 공부나 충대나 가라고 해서 예예 했던 기억이 나네요. 충남대도 좋죠. 음, 나쁜 학교가 어디 있습니까? <clears throat> 좋은 학교 많아. 재현아, 우리 친해졌으니까 물어봐도 돼? 그 목표하는 학교나 학과가 혹시 있어? 너 사탐해, 과탐해?
사탐
어, 혹시 목표하는 학교나 학과가 있어?
그런 건 없고 경찰.
어, 잘 부탁해. 나는 법을 지키니까 뭐 우리 볼 일은 없겠지만. 제가 경찰 아저씨를 본 일이 하나 있는데 나 때문에 본 게 아니라 내 친구 때문에 봤던 일이 기억이 나요. 내 친구가 경찰대 출신인 거 한 명은 얘기한 적이 있어요. 한 번. 어, 경- 유치원 때 친구인데 경찰대 나와서 지금 저 경찰청에서 근무하는데 내가, 나도 법을 조금 공부했고 내 친구가 그 사건 사고에 휘말려서 도움을 청하려고 나한테 전화가 온 적이 있어. 아니 근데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그래서 어쨌든 홍수야 네가 그래도 조금 그것도 해보고 했으니까 알잖아. 해서 아니 무슨 일인데 얘기 좀 해봐 했더니 술집에 있었대요. 술집에서 이제 혼자 바에서 술을 먹고 있었는데 옆에 있던 아저씨랑 시비가 붙어서 옆에 있는 아저씨가 뺨을 때렸대. 자기 뺨을. 그래서 되게 심플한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 했더니 경찰이 왔대. 경찰에 신고해서. 그래서 씨씨티비 있어 하니까 어 씨씨티비 있었대. 됐고 뭐 현행으로 잡혔냐 하니까 현행으로 잡혔대. 그건 뭐냐면 경찰이 왔는데도 또 이 짓거리를 한 거야. 어, 그럼 이제 바로 잡아가요. 이러면 경찰이 또 편해요. 아, 간단하면서 이제 가져가고 되거든. 왜냐면 씨씨티비 돌려보면 은근히 귀찮은데 앞에서 이러고 있으면 끝났구나 하면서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럼 됐잖아. 이제 경찰 아저씨한테 법의 심판을 기대하라고 하니까 그게 아니라 내가 뭐 할 수 있는 거 없네. 그래서 있죠. 음. 만약에 그렇게 단순 치사 폭행이면 아마 벌금이 약식으로 한 오십만 원 정도 나와요. 벌금이. 어, 생각보다 별로 안 세죠. 뭐 이런 생각하세요? 그럼 오십만 원 들고 한번 딱 때리고 저한테 오수명 이리 와봐 하면서 <laughs> 여러분들 이제 조심하셔야 되는 게 그거는 형법상 처벌이고요. 예, 이제 민법상 처벌이 하나 더 남았죠. 민법은 누가 벌을 주는 게 아니라 이제 누가 잘못했는지를 따져서 손해를 배상하라는 심판을 한 번 더 할 수 있죠. 근데 경찰에서 이렇게 현행으로 했고 약식 심판으로 뭐 벌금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나오면 이 사람이 죄가 있음을 잘못했음을 국가가 인정해 준 거잖아. 그러면 이제 민사 소송을 걸면 백 퍼센트 이겨요. 이제 얼마를 받을 수 있냐 그거죠. 음. 그래서 나보고 물어보더라고. 얼마 받냐? <laughs> 보통. 그래서 통계상 뺨 한 대에 보통 한 이백만 원쯤 받습니다. 민사 손해배상으로. 어, 이제 물론 이제 진, 진단서는 안 나와요. 이거 맞은 걸로 이제 진단서는 안 나오고 정신적 피해 보상이나 이런 것들, 모욕 이런 것들로 이제 더 받을 수 있는데 시세 <laughs> 무슨 말하다 보니까 무슨 내가 장사하는 사람 같았어요. <laughs> 회 파는 사람 같처럼 시세가 한 이백 정도 해. 그래서 한 이백오십 불러봐. <laughs> 그래서 예, 이렇게 했던 얘기는 입니다. 그래서 어, 이백 받았대요. 그래서, 그래서 예, 국가는 오십만 원 가져가고 그 맞은 사람이 이백만 원 가져가고 창조경제. 어, 법은 역시. <laughs> 아, 그때 내가 왜 이걸 했냐면 내가 시세를 모르잖아. 그래서 내가 경찰대에 있는 그 친구한테 전화해서 야, 요즘 시세가 어떻게 되냐 한 뺨 한 대 하니까 어, 요즘 한 이백 해. 아, 변한 건 없네. 그치? 어, 알았어. 하고서 이렇게 알려줬거든. 아무 쓰잘데기 없는. <laughs> 여러분들 법 공부했다고 물어보지 좀 마. 몰라. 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은 아니었, 여러분들은 아니었다. 어, 누가 고삼인데 고삼이었나? 고일이었나? 뭐였지? 아, 대박. 아니, 갑자기, 야, 아, 진, 어느 반이지? 여기는 아니었는데. 니들 후배였던 것 같다. 아, 후배다, 후배다. 양지고 일 학년 후배인데, 니들 후배인데, 주말에 카톡이 와요. 선생님, 무슨 무슨 증명서 떼야 되는데, 어, 어디서 떼야 돼요? 이러는 거야. 아니, 동사무소 가라고, 임마. 복컴 가, 복컴 했더니, 아, 근데 복컴이 휴일이라서, 아, 인터넷 발급은 안 돼요? 미친놈아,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그래서, 선생님 법 공부하셨다면서요? 미친. 그래서, 아, 나는 몰라. 하면서. 예, 아, 귀엽지 않습니까? 어, 아유, 어. 짱놈 새끼 주말에, 씨. 설령 내가 안다고 해서 한, 한데, 그걸 나한테 물어봐. <laughs> 어. 내 아내가 학원 하잖아요. 근데 이제 학원 선생님도 쓰고 데스크 실장님도 모시고 알바 조교도 쓰고 하는데 이제 급여 문제 이런 것들이 머리 아프잖아. 참 변호사 중에 변호사 종목이 다양한 거 아시죠? 자기 종목 아니면 몰라요, 그 사람들도. 이런 사람 인사관리, 사람 채용, 인건비 이런 것들 관련된 변호사는 따로 이름을 붙여주는데 혹시 뭔지 아세요? 노로 시작하는데 노. 노로바이러스 아니고 노 뭐야? 예, 노무사예요, 노무사. 노무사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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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노무사가 되게 좋은 직업이야, 얘들아. 그거 되게 좋아. 본인 너, 아, 경찰이라고 했지. 어, 그래서 노무사 되게 좋아요. 기업이 노무사를 채용한 이유는 뭘까요? 기업이. 이 고용자들의 급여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문제없이 처리하고 혹시나 어, 기업을 상대로 분쟁을 일으키며 소송을 하면 그걸 처리하기 위해 노무사를 고용해요. 그럼 저 같은 개인은 노무사한테 왜 의뢰를 할까요? 네, 돈 때문에 웃길까 봐. 혹시 급여 산정이 잘못 제대로 내가 받고 있는가 이런 걸 하기 위해서예요. 항상 필요하죠, 사실은. 그래서 항상 부족해요. 그래서 본인이 법대 로스쿨은 좀 부담스럽다 하면 노무사 자격증 시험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거 되게 어려운 시험 중에 하나인데 어, 여러분들 독해훈련 열심히 했잖아요. 그 정도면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진짜야. 아, 다 국어 시험인 거 알지? 법, 법학은 금방 끝나. 사탐이야, 그냥. 그거는 쉽고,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 난 해봐서 말할 수 있는데 별로 안 어려웠어, 솔직히. 어, 형법이고 민법이고 다 할만하고, 어, 인사관리법 이런 거 있는데 생각보다 안 어려워요. 그러면 어디서 많이 타-, 떨어지냐? 두 가지 영역에서 떨어져요. 언어, 추론 이 두 가지 과목이 있거든요. 과목 이름이 좀 매섭지. 언어가 님들이 생각하는 그 국어 맞아요. 이거야. 수능 국어랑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요즘에 수능이 리트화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게 바로 로스쿨 입학시험처럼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예, 언어 시험처럼 바뀌어요. 두 번째 추론 과목. 이것도 국어예요. 여러분들 독서지문 읽다 보면 정, 제공되지 않은 정보를 여러분들이 추론하는 문제 있잖아. 그 문제만 따로 모아놔요. 어. 근데 문제는 문제 수는 삼, 사십 개인데 시간이 삼십 분밖에 없다는 게 문제긴 하지만 엄청난 속도로 글을 읽어줘야 됩니다. 어, 그래야 가능합니다. 야망 있으면 한번 도전해봐요. 괜찮아요, 이런 것들도. 제 친구가 기업에서 좀 불합리한 일을 당하고, 어, 그러니까 어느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상사한테 멱살을 잡혔대. 그래서 막 분노에 차서 또 연락이 오더라고. 아니, 그걸 내가 어떻게 해결해줘. 아, 내가 뭐라고. 그래서 어찌저찌 해서 이제 다른 선배 연결해줘서 노무사 있어서 연결해줘서 이제 원만하게 처리됐는데 이 친구가 그때 깨달은 바가 있대요. 아, 내가 이런 중소기업 다니면서 이런 모멸을 받을 바에 중소기업 모욕한 거 아니면 이, 나는 대표 중소기업, 어, 중소, 소기업 저기 더올림에 다니고 있는 사람에서 난 말할 수 있어. 근데 <laughs> 올수병 얘기 많이 하네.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중소, 아, 아, 그래서 그 친구가 그거, 그 일을 그만두고 노무사 공부를 시작했어요. 어, 그때 노무사가 되게 멋있었대. 어, 정의로운 이제 일을 한다고 생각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그 친구는? 네, 지금 백수입니다. <laughs> 현실은 어려운 법. 공부를 평소에 좀 해놔야 할 수 있다고. 자, 여기서 한 번 더 증명되죠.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을 하게 될 원동력이 됩니다. 그게 대학교일 수도 있고요. 간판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순수한 여러분들의 능력 자체일 수도 있고요. 공부, 텍스트 이런 것들에 좀 익숙해지는 게 한국 사회에 살아가기에 좀 편해요. 내가 살아봐서 알아. 에. 아니면 육체적으로 많이 강인하든가. 어, 그래도 유리해요. 뭐 하루에 벽돌을 많이 나를 수 있거나 기둥 같은 걸 세울 수 있는 철제 이런 결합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거나, 야, 이게 나보다 나아. 나보다 효율도 많으시고 좋아. 자, 얘기가 너무 길었네요. 삼 쪽 다음 작품 볼 건데요. 우리 저번 주에 배웠던 현, oh my god. 저번 주에 봤던 현대소설 적성이전 기억나세요? 적성이전. 적성이전 스토리 중에 우리 어디 봤었냐면 형한테 약 뺏기고 눈 먼 다음에 표류하고 있는 상태, 우리 그 장면 봤었거든요. 자, 놀랍게도 이 적성이전은 역시 교과서 작품이 아니지만 세 번 나왔습니다. 삼 학년 기출에만. 다른 학년 합치면 더 많은데 삼 학년 기출만 세 번 나왔고 그중에 하나를 저번에 풀어봤고요. 나머지 두 개 갖고 왔거든요. 이야기를, 어, 이야기가 저번에 봤던 거랑 다른 파트예요. 자, 미리 해드릴게요. 두 개 갖고 왔어요. 적성이전. 지금 보고 계신 팔 번 문제에 딸려있는 요 지문은 저번에 봤던 거의 앞부분 스토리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문제는 저번에 봤던 거의 뒷부분 스토리고요. 자, 하지만 출제 원리는 똑같아요. 두 개 갖고 온 목표는 동일합니다. 인물의 대사에서 정보를 어디까지 뽑아낼 수 있는가. 인물의 대사가 조금 더 많아졌을 겁니다. 예, 정보도 그만큼 더 많아지겠죠? 많은 추론이 필요합니다. 두 개 한꺼번에 갈 건데요. 자, 이거는 시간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아마 첫 지문까지, 첫, 첫 번째 세트까지는 다 끝냈을 때 이제 마무리할 건데 시간 남으면 두 번째 것도 하고 있으라는 얘기예요. 자, 두 개 한꺼번에 푼다는 생각으로 스토리 다 알잖아. 솔직히 기억나잖아. 읽으면 또 기억날 거야. 요거 풀고 얘기하도록 합시다. 어, 어, 답 드릴게요. 해설 드릴게요. 아, 야, 미친. 나 문학 설명 안 했냐? 와, 미어, oh my god. 급할수록 돌아가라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칠, 사 번 볼게요. 와, 나, 나, 나 시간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어? 아, 이거 있었는데, 개뿔, 씨. 하, 사 번 문제의 답은 일단 이 번입니다. 이거 내가 너무, 너무, 너무 대놓고 알려줬으니까 이 정도는 맞힐 수 있겠죠. 여러분들, 선지 일 번 반어. 이제 지겹지. 반대로 말한 거 없었고요. 그리고, 아, 선지 삼, 사 번 웃기고, 아, 참, 선지 사 번에, 사 번 문제에 선지 사 번, 대화체란 말이 있는데, 요거 한 작품에는 적용돼요. 가나다 중에 어떤 거? 재현아, 이, 이 정도는 해야지, 이제. 가나다 중에 하나는 대화체야. 대화체랑 같은 말, 말을 건네는 방식, 말을 건네는 방식 판정 기준, 청자 설정, 청자 설정 기준, 호명, 부름. 어, 잘했어요. 그래서 다 어머님. 예, 그래서 여기는 대화체. 하지만 나머지는 여승한테 말을 건 적도 없고요. 사내나 제비한테 말 건 적도 없습니다. 예, 다에만 해당하기 때문에 답은 아니었어요. 선지 오 번 자연친화. 예, 이런 건 상충곡에서 찾으세요. 자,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가와 나를 비교할 때 적절하지 않은 건데, 자, 요거 잘 봐봐요. 선지 일 번. 가는 사람이, 나는 자연물이 시상을 유발한다. 우리 시상이라는 말 옛날에 많이 했지만 최근에 안 했던 것 같아요. 기억나시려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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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상이라는 말 기억나세요? 상이 뭐냐면요. 상. 떠오른 생각을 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 이게 상이에요. 불현듯 떠오른 생각. 그래서 떠오른 관념을 상념 이렇게도 말합니다. 잠깐만요. 이 말을 언제 쓰냐면요. 베토벤 생각하면 됩니다. 제가 베토벤으로 비유드렸어요. 베토벤이 밥을 먹다가 어? 어? 갑자기 피아노 앞에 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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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뭐라고 대사해요? 물론 한국어로 하진 않았겠지만 <laughs> 악상이 떠오른다 이렇게 하지 않았나요? 악상이 떠오른다. 이 상이, 악상은 음악의 상념이야. 그러면 시상은 뭐야? 시를 짓게 된 상념, 즉 시를 짓게 된 동기라고 사전적 의미를 갖고 있어요. 시를 짓게 된 동기야. 아, 시를 써야겠다. 번뜩 이런 거지. 다만 이거는 우리가 문학 문제 나왔을 때 처리하기에 좋은 말은 아닙니다. 좀 더 깔끔하게 우리가 처리할 말로 바꿔보자고요. 시를 짓게 된 동기 이렇게 해도 될까나? 시에서 작가가 하고 싶은 말, 똑같은 말이죠. 이 정도면. 음, 어, 시에서 작가가 하고 싶은 말. 잠깐만요. 이걸 두 글자로 뭐라고 해요? <laughs> 이게 주제라고 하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시상은 주제라고 하면 되고요. 그리고 시는 우리가 시험에서 만나게 되는 시는 대부분 예, 서정시기 때문에 주제가 좀 서정, 정서로 되어 있습니다. 예, 정서로 처리해도 돼요. 즉 이제 앞으로 시상은 주제 혹은 정서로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지 일 번 다시 볼까요? 사-, 가는 사람이 나는 자연물이 시상을 유발한다. 즉 정서를 유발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잠깐만요. 아까 가에서 화자의 정서는 직접 제시됐죠. 나는 서러워졌다. 뭐 보고 서러워졌어요? 여승을 보고 서러워졌죠. 사람이 정서를 유발시킨 거죠. 괜찮죠? 나는 화자 정서 어디 나왔죠? 눈이 뜨거워졌어요. 눈이 뜨겁도록 올려다봤어요. 뭘 보고? 제비. 아빠 제비를 보고요. 아빠 제비, 제비, 자연물. 됐죠? 그래서 일 번은 맞는 얘기예요. 우리가 시상에 대한 개념과 동시에 대상구분법을 처리할 수 있으면 아주 손쉽게 처리할 수 있죠. 답은 아니었네요. 선지 이 번 보겠습니다. 가는 나에 비해 내면을 성찰한 태도. 자, 여러분들 이 내면 성찰이란 말, 특히 성찰이란 말 여러분들이 착각하고 쓰는 경우가 있는데, 왜냐면 맨날 우리가 자아성찰이란 말로 세트로 해서 성찰이란 말에 자아가 포함되어 있는 줄 알아요. 아니에요. 성찰은 말 그대로 성, 살피다, 자세히 살피다는 뜻을 갖고 있고요. 찰은 어, 알아차리다라는 뜻입니다. 즉 성찰은 자세히 살펴보아 깨닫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꼭 자아 성찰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내면을 성찰한 태도다. 자기 내면이 아닐 수도 있어요. 자, 봅시다. 가는 <clears throat> 스스로의 내면을 성찰했다 봐야 되나? 아니요. 나는 서러워졌다. 이건 성찰이 아니야. 그냥 표현한 것뿐이야. 자, 그리고 여승이 있었죠. 여승의 내면도 성찰했나? 이 사람 마음이 어떨까라고 성찰 자세히 살펴봤어? 아니에요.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객관 구체 정보만 그냥 제시한 것뿐이에요. 머리카락 떨어졌다, 눈물이 떨어졌다 이렇게 하고 말았어요. 성찰했다 보기 힘들어요. 하지만 나는 다릅니다. 나는 아까 같이 읽었죠. 그 사내의 마음은 오늘 밤은 알 것 같습니다. 뭐야, 어렸을 때 그 사내, 정확히는 자기 아빠죠. 유년 시절의 아버지의 마음을 이제 제비를 통해 자세히 살펴보고 이제 찰 알아차린 거죠. 그게 바로 성찰입니다. 즉 나에는 대상에 대한 내면 성찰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가는 화자 스스로 그리고 대상에 대한 내면 성찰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이 번이 답이네요. 가와 나가 바뀌어 있어요.
<clears throat> 선지 삼 번 볼까요? 이건 정서제시입니다. 화자의 정서제시를 물어봤는데 <clears throat> 아까 했죠. 나는 간접 제시, 가는 직접 제시. 예, 이건 아까 했으니까 맞췄을 겁니다. 답 아니죠. 사 번 친근한 어조. 요 정도 어조는 친근하다고 충분히 상대적으로 처리 가능하고요. 선지 오 번 가와 나는 비유적으로 인물 표현했다. 가는요, 아까 지아비를 섣벌같이 나아갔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나요? 예, 벌에다 비유했으니까 요거 사람 비유한 거 맞고요, 인물을. 나는 제비를, 제비와 아버지가 동일시되죠. 이 정도는 아버지를 제비로 비유했다고 봐도 괜찮지 않을까요? 요 정도로 처리할 수 있겠습니다. 아마 답을 골랐으면 오 번 같은 거 많이 골랐을 텐데. 음. <clears throat> 아니면 이런 것도 있었죠. 다에. 달빛, 반쪽난 달빛같이 창백한 어머니. 이런 표현들도 있었습니다. 다 비유적 표현이었어요. 육 번의 답은 오 번입니다. 예, 사, 이 작품의 주제는 사내가 유대감은 없지만 유대감 없지만 가족들을 지켜보고 지켜주는 그런 존재라는 걸 설명하고 있어요. 미음은 한 걸음 떨어져 있는 위치예요. 가족들과. 그러니까 정서적으로 교류, 유대가 있다고 하는 건 좀 어색해지죠. 오 번 골라주셨어야 됐고요. 칠 번 저번에 많이 했으니까 간단하게 보면 되죠. 사 번입니다. <coughs> 됐지? 혹시 사, 칠 번 문제 질문 없죠? 저번에 다 해서 맞추, 틀릴 수가 없어요. <coughs> 자, 시간이 생각보다 촉급하네요. 뭔 얘기하느라 왜 이 얘기로 빠져들어갔지? 뭐 때문에 발짝 긁힌 거야 내가? 어? 영채? 경찰. 경찰 듣고서 내가 걸려갔구나. 근데 내가 너한테 그걸 왜 물어봤지?
아, 갑자기 친해졌으니까 물어봐.
어, 그래. 그거는 그냥 한 말이었고. 아, 아, 친한데. 어? 뭔 얘기지? 개교?
대학교, 대학교, 대학교.
대학교. 아, 대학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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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려대. 아, 이 얘기하다가. 에, <laughs> 야, 이제 기억도 안 나. 왜 이런 얘기를 하고 다니는지. 적성이전 아까 풀어야 되는 이유 얘기 드렸고요. 자, 팔 번부터 푸시는데, 예, 한 세트 다 풀었으면 뒤에 거 바로 이어서 푸시면 됩니다. 오늘 요 두 개까지는 마무리하고 가자고요. 자, 풀어보세요. 아, 물론 남아서 도르래 원리까지 다 보고 가셔도 되긴 하는데 아무도 그럴 것 같지 않고. 내신 대비 전 마지막 훈련이니까 오늘 조금 일찍 끝낼게요. 팔 번 문제는 지금 아들을 걱정하는 A 파트 사자성어 물어보고 있는데 노심초사, 마음을 졸이며 애를 태우다는 뜻입니다. 답 일 번 나오는데 다른 사자성어 혹시 모르시는 거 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다 아는 척하면 내가 물어볼 건데 재현아.
사 번.
에이불비. 너는 이걸 물어보면 안 돼. 정확히는 자네 학교들은 물어보면 안 되죠. 진달래꽃 혹시 기억나?
네.
아, 그 사랑한 님이 떠났지. 근데 얘 울겠대 안 울겠대?
아는 게.
마음은 슬프지.
근데
근데 슬퍼하겠대 안 슬퍼하겠대?
안 슬퍼하게.
그게 애불비야. 애, 슬플 애자, 애 상감할 때 애고요. 불비, 비, 비애감할 때 비입니다. 슬플 비자입니다. 즉 슬프지만 슬퍼하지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음. 여기선 좀 어색하죠. 또
초지일관.
초지, 초가 처음이고요. 지는 뜻이란 뜻입니다. 나의 의지할 때 지자예요. 일관되다. 네, 처음의 뜻이 변함이 없는 걸 초지일관이라고 합니다. 괜찮을까요? 요 정도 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clears throat> B와 C의 공통점으로 나타내는 말하기인데 <laughs> 이건 이제 인물 말하기 태도인데 결국에는 대사 속에 있는 심리추론 문제입니다. 어, 형인 항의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죠. 자기 마음을 숨기기 위해. 사 번 답 무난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안 어려운 거라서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십 번은 자, 이거 십 번 틀리신 분 계시네. 항의가 세, 어, 기억과 같은 생각, 즉 기억이 뭐야? 내가 왕위를 차지할 수 있을까? 이 성의가 있으면 어, 내가 왕을 못 차지하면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하는 근거가 아닌 거. 자, 모두 다 예, 동생인 성희가 성공적으로 엄마 약을 구해와서 승승대 잘 나가는 잘 나가는 그런 설명들이고요. 하나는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형인 항의가 좋아할 만한 얘기. C 답은 삼 번이에요. 왜? 묘연하다. 묘연하다는 건 알 길이 없다, 알 수 없다, 안 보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희가 어딨지? 와, 아무도 모르는데 이건 오히려 실종된 거니까 항의가 좋아할 겁니다. 예, 왕위를 뺏길 거라 걱정할 만한 근거가 되기는 힘들겠어요. 십일 번은 성희 편지인데 어, 여러분들 성희가 항의 만난 다음에 한 대사들을 보세요. 형을 의심하고 있어요? 아니요. 끝까지 의심하지 않아요. 진짜로 믿어요. 아이고 답답. 예, 꼭 그, 그 소설 같은 거 보면 남주가 꼭 이래요. 속이 터져요. 답 오 번 답 나와줘야 됩니다. 의심한 적 없었습니다. 역시 인물 대사에서 뽑아낼 정보들이었어요. 하... 요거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이거는 푸신 분도 있고 안 푸신 분도 있어서 간단하게만 봅시다. 십이 번 보시면요. 어, 쉬워요, 쉬워요. 아유, 이걸 야, 어려운 거 없거든? <laughs> 이거 안 푼 사람도 있으니까 내가 그냥 무리해서 답 말해주는 것보다 이렇게 합시다. 다 하신 분은 개별적으로 질문하고 갈 시간을 드릴게요. 요 십오 번까지. 만약에 다 되는데 질문이 없으시면 먼저 가셔도 좋습니다. 주연아 안 했잖아. 빨리 해. 어디서 약을 팔아.
다 했으면 하고 가라고요?
어, 십오 번까지 다 하고 가라고요.
아.
이거 끄고.